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봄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배워온 샵에서 블러셔 하는 법과 함께 이번에 에뛰드에서 새로 출시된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 전색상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짠! 보이시죠 여러분? 진짜 패키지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엄청 얇고 예쁘게 blurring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과연 어떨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얇고 얇은 melting 텍스처, 부드러운 blur smudging이 포인트인 에뛰드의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 오 종 리뷰 시작해볼게요. 싱그러운 방울토마토 그 자체인 공일 빨간 토마토, 은은한 분위기의 coral peach 베이지 공이 상큼한 파파야, 복숭아 coral에 미지근한 핑크 한 스푼을 넣은 듯한 공삼 미지근한 복숭아, 무드 있고 싶은 사람 손, rose 컬러가 가미된 plum 컬러 공사 덜 익은 자두, 얼굴에 형광등을 탁 하고 켜주는 bright 통통 핑크 컬러 공오 통통 라즈베리. 과일에서 착안이 돼서 더 생기 있는 컬러들인데요. 저는 이 공삼 번 미지근한 복숭아 컬러를 한번 얹어볼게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진짜 패키지가 너무 귀여워요. 이 사랑스러운 퍼프 보이시나요? 퍼프까지 진짜 너무 사랑스럽죠? 제가 또 최근에 메이크업 클래스를 받고 왔거든요. 근데 거기서 알아온 진짜 중요한 꿀팁이 블러셔를 얹을 때 너무 이 뺨에만 하지 않고 콧대가 아닌 이 코 옆부분 있죠? 여기 shading하는 부분, 여기까지 좀 블러셔를 침범시키는 게 전체적으로 무드를 잡는 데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 뺨부터 시작해서 콧잔등까지 블러셔를 좀 침범시키면서 cheek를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얇게 blurring되는 balm 타입에 엄청 촉촉한 텍스처예요. lip이랑 cheek를 동시에 같은 톤으로 물들일 수 있어서 무드 있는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짠! 블러셔 하나로 진짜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 요즘 특히나 환절기라서 피부가 진짜 너무 건조해가지고 파우더형 블러셔를 쓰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딱 파우더랑 liquid 사이에 있는 blurry한 그 느낌이라서 진짜 딱 요 시기에 사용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완전 광명 찾은 느낌? 그리고 이 컬러는 neutral 톤을 위한 컬러인데 제가 또 여름 cool tone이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 컬러가 또 찰떡이지 않나요? 확실히 과일에서 따온 색이어서 그런지 뭔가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라 톤 상관없이도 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콧잔등까지 조금 블러셔를 침범을 시켜봤는데 제가 오늘 사실 코 shading을 따로 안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했는데도 shading이 조금 되는 느낌이지 않나요? 음. 아 그리고 지금 선착순 한정 수량으로 이렇게 사은품도 증정되고 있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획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이 토마토 키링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처음에 받고 진짜 이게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작은 지퍼백 안에 진짜 토마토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작고 소중해. 이런 게 또 약간 디테일의 맛이잖아요. 이렇게 진짜 지퍼백 안에 들어있다는 게.
여기 또 이렇게 양면 스티커가 붙어있어가지고 핸드폰 뒤 같은 데다가 이렇게 그냥 붙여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이거 너무 귀엽잖아. 여기에 똑딱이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잠글 수도 있고 틴트 같은 거 딱 넣어서 다니면 될 것 같은 사이즈거든요. 음, 귀여워. 이거 보니까 좀 토마토 빙수가 먹고 싶네. 어쨌든 또 지금 이렇게 런칭을 해가지고 런칭 기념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 한번 꼭 사이트들 둘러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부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제가 지금 뷰티즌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해서 이렇게 에뛰드 신상들을 바로바로 가지고 올 예정이거든요. 에뛰드 신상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면 좀 더 빠르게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심이 없더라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콧소리 가득했던 오늘 영상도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